자, 1차 부등식의 가장 기본적인 사항을 살펴볼 겁니다. 여기 AX가 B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부등호 방향이 있죠. 그죠? 부등호 방향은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될 때 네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다 똑같은 원리가 적용됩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 첫 번째 A가 0보다 크고 A가 음이 되고 A가 0일 때에서 이렇게 쪼개지죠. 그죠? 자, 여기서 그냥 부등식이죠. 그죠? 1차 부등식이란 말이 있다면은 1차 부등식이라 하면은 A는 0이 아니죠. 그죠? 자, 1차 부등식이라 하면은 A가 0이 아니다는 조건이 붙죠. 그죠? 자, 그래서 1번과 2번, 1번과 2번만 1차 부등식일 때는 풀 수가 있죠. 그죠? 자, A equal 0일 때는 1차 부등식 되지 않으니까, 그렇죠. 1차 부등식일 때는 1, 2번의 내용이 적용되고 1차 부등식이란 말이 없고 그냥 부등식의 해를 구하면 할 때는 이런 경우를 다 따져서 생각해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 주어진 이 내용들을 숫자를 대입해서 AB에 숫자를 대입해서 쉽게 이해해 보도록 합시다. 여기 A를 2, 마이너스 2, 0 이렇게 대입하고 나머지 B를 여기 적어놨습니다. 자, 이런 구조. 자, 2x A가 0일 때 첫 번째 A가 0일 때 그리고 B 같은 경우는 양수도 될 수 있고 0도 될 수 있고 음수도 될 수 있죠. 그죠? 자, 이런 경우를 다 보면은 자, x를 구하면은 여기 2로 나누면 되죠. 그죠? 2로 나누어서 2분의 3 하고 2분의 0 하니까 0이 되죠. 그죠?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그냥 2로 나누어서 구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a가 0일 때는 a로 나누면 된다 말이야. 양변을 a로 나눈다 이 말이죠. 그죠? 양변을 a로 나누면 된다. 이런 의미가 되고, 두 번째로 a가 음이죠. 그죠? A가 음일 때는 마이너스 1을 넣었죠. 그럼 마이너스 1을 넣으면 b 같은 경우는 역시 3, 양수 0, 음수가 올 수 있죠. 숫자가. 자, 이렇게 올 수 있으면은 이때 주의할 것은 음수가 되었을 때는 부등호가 바뀐다는 거. 부등호. 자, 여기 마이너스 2로 나눈다. 이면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그죠? 마이너스 2로 나누니까 x는 이렇게 부등호 방향에 바뀌어서 마이너스 2분의 3 되고, 역시 부등호 방향에 바뀌는데 2분의 0 됐죠. 그죠? 그럼 0이지. 그지? 그리고 x는 역시 부등호 방향에 바뀌어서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3 하니까 2분의 3이 되죠. 자, 이렇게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는 거. 이 내용을 이해를 해야 되고, A가 0일 때 한번 봅시다. A가 0일 때. 자, A가 0일 때 1차 부등식이라 할 때는 이 두 가지만 적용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부등식을 풀어라 이러면은 A가 0일 때도 고려해 봐야 된단 말이야. 자, 0일 때, A가 0일 때 역시 B가 양수 0, 음수 이런 케이스가 있죠. 그죠? 자, 그럼 여기에 봅시다. 첫 번째 0x3 이런 케이스죠. 그럼 여기에 x 같은 경우는 우리 x의 범위를 구하는 거잖아. 부등식이니까. 자, x에는 분명히 숫자가 구하고자 하는 근이 나와야 되는데 이걸 만족하는 x값이 있을까? 자, x값을 대입해봐. X가 어떤 x값을 대입해도 0이 되죠. 그죠? 0이 되는데 3보다 클 수가 없잖아. 그래서 x값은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x값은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해가 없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0x0 역시 마찬가지야. 어떤 x값을 대입해도 0보다 클 수 없죠. 그죠? 0과 같으면 같았지. 그지? 자, 그래서 해가 없다. 이 식을 만족하는 해는 없단 말이야. 그렇죠? A가 0이고 B가 양수나 0이 되면은, 그래서 이래네. A가 0일 때 B가 0이거나 양수이면은 해가 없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해가 없다. 그리고 마이너스 3일 때는 봅시다. 0, x 마이너스 3 되었는데 x에 어떤 값을 넣어도 이 전체는 0이 되죠. 그죠? 자, 0이 되는데 음수보다는 크잖아. 그래서 여기 x는 모든 값을 넣어도 0이 되어서 일단 x값이 관계없이 성립되게 되어 있죠. 그죠? 자, 그래서 x는 모든 실수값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해가 무수히 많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불능 부정으로 표현했죠. 옛날에 쓰던 용어인데 불능은 능하지 않다. 해가 없다. 부정은 정할 수 없다. 무수히 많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 a는 0이 아니다 할 때는 1차 부등식이라는 조건이 있을 때죠. 그죠? 그래서 1차 부등식은 일정한 범위의 해를 구하는 거야. 자, 여기 1차 부등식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근의 부호가, 그죠? 해의 부호가, 해의 범위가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그죠? 명확하게 나와 있으니까 범위의 해를 구하는 게 딱 정해져 있죠. 그죠? 그런데 a가 0일 때는 어떻습니까? A가 0일 때는 해가 없다가 나오고 모든 실수가 나오지. 그죠? 해가 없다, 해가 무수히 많다, 모든 실수, 이런 형식으로 나오잖아. 자, 이때 a가 0일 때의 의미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해를 구하라는 의미라는 거. 여기 봅시다. 자, x는 모든 실수값을 대입해보죠. 그죠? 그래도 만족하는 게 없지. 여기 모든 실수값을 다 대입해도 만족하죠. 그래서 a가 0일 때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살펴본다는 의미도 같이 이해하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두 번째 a가 음수일 때 있죠. 음수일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뀐댔죠. 중요한 사항입니다. 그럼 여기 3하고 2 하면은 분명히 3이 더 크잖아. 그렇죠? 그런데 마이너스 1을 양변에 나눈다고 해봐. 자, 이 경우는 모두 양변에 a를 나누었다는 뜻이죠. 그죠? 양변에 모두 마이너스 1, 마이너스로 나누었다 해봐. 이 경우는 마이너스 2로 나누었잖아, 양변을. 그렇죠? 자, 마이너스 1로 나누었다 하면은 어떻습니까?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2가 되죠. 자, 그렇다 마이너스 2가 더 크잖아. 그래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죠. 그죠? 마이너스 2로 나누어도 마찬가지야. 마이너스 2분의 3하고, 그렇죠? 마이너스 1하고 더 크잖아. 그렇죠? 자, 이렇게 마이너스로 나누면은 부등호가 바뀐다는 거. 그렇죠? 이 내용을 반드시 기억해야 되고. 자, 앞에서는 숫자를 대입해서 관찰해 봤죠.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은 고등학생이니까 함수로 표현 한번 해봅시다. 자, 함수. 자, y equal ax 이렇게 x를 y equal ax 이렇게 b를 y equal b 이러면은 1차 함수고 상수함수죠. 그죠? 1차 함수와 상수함수의 함수값의 크기, 함수값의 크기로 부등식을 관찰해 봅시다. 자, 그러면은 여기 a가 0보다 크다, a가 음수다 했는데 a가 0보다 크고 a가 음수다 있죠. 그죠? 자, 그런데 ax 하니까 양수일 때 그래프죠. Y equal x. 그렇죠. b, y equal b는 이렇게 주어지는데 양수 0, 음수일 때 앞에서 3, 0, 마이너스 3 했죠. 그죠? 이렇게 ab에 이렇게 숫자들을 대입해서 똑같이 여러분들 관찰해 보면은 이해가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표현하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그래프로 연결된 문제들을 쉽게 풀 수 있어. 자, 그럼 여기 봅시다. B가 0보다 클 때는, b가 0보다 클 때는 여기 함수, 1차 함수하고 상수함수에서 1차 함수가 크다 했죠. 그죠? 큰 범위라 했죠. 큰 범위. 큰 범위의 x 범위를 구하는 거잖아. 그럼 이렇게 가고 이렇게 하니까 범위가 어떻습니까? 범위가 여기죠. 여기. 그죠? 여기잖아요. 여기. 이렇게 범위가 되죠. 그죠? 이게 x 범위야. 그렇죠. 그래서 x 범위는 여기 a분의 b가 이 교점의 x좌표죠. 그죠? 그래서 a분의 b보다 x는 크다. 이렇게 나오죠. x는 a분의 b보다 크다. 근데 이어서 a분의 b는 양수가 되겠죠. 둘 다 양수니까 양수 값으로 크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b가 0일 때를 봐. B가 0일 때는 어떻습니까? A분의 b 하니까 b가 0이니까 값은 0이 나오죠. 그죠? A분의 b 값은 0이 나와. 그런데 ax라는 1차 함수가 상수항보다 큰 쪽이야. 그럼 이쪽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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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죠. 그죠? 이렇게 x예요, x. 그럼 x는 역시 a분의 b보다 큰데 0이니까 이때는 x는 0보다 크다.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죠? 이때는. 그렇죠? 그리고 b가 음수일 때 봐. 음수일 때. B가 음수일 때는 또 역시 1차 함수가 상수항보다 큰 쪽이니까 이쪽이지. 이렇게 되죠. 이쪽 범위지, x. 그죠? 역시 x는 a분의 b, 교점 x좌표보다 크다고 나오잖아. 그렇죠? 이런 구조. 그래프로 충분히 이해가 돼야 되겠죠. 그죠? 자, 이런 구조가 된다. 이때 a분의 b는 음수가 나오겠죠. 그렇죠? B가 음수니까. 자, 이렇게 되고, 얘도 마찬가지야. A가 음수니까 ax 하니까 이런 그래프 되죠. 그죠? 음수니까 b는 역시 3, 0, 마이너스 3처럼 생각하면 되죠. 그런데 교점 x좌표는 역시 a분의 b야. 근데 역시 ax가 상수항보다 큰 쪽이야. 큰 쪽이니까 이쪽 범위지. 그죠? 이쪽이 x지. 그래, x는 a분의 b보다 작다. 작은 쪽이 있잖아. 그래서 부등호 방향 이렇게 되는 거 맞죠? 그죠? 자, 이렇게 됐고, 그리고 a분의 b가 0, b가 0일 때, b가 0이니까 a분의 b는 0이 되겠죠. 그죠? 자, 0이 되는데 역시 1차 함수가 크니까 상수함수보다. 그러니까 범위가 여기 되겠죠. 그죠? X. 여기 x예요. X. 그럼 x 역시 a분의 b보다 작은데 여기서는 a분의 b가 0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죠? X가 0보다 작다 이렇게 표현되겠죠. 여기서는. 그리고 b가 음수일 때는 역시 x가 큰 쪽이니까 역시 이쪽이죠. 그죠? X 이쪽이지. 그럼 x는 역시 a분의 b보다 교점이 x a분의 b보다 작다 표현되잖아. 모두 다 x는 a분의 b보다 작다 표현되죠. 여기는 모두 다 x는 a분의 b보다 크다. 그죠? 1차 함수가 전부 다 여기 상수항보다 크니까, 얘도 1차 함수가 전부 다 상수항보다 크니까, 그죠? 다 왼쪽이니까 작다, 오른쪽이니까 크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런 구조가 된다는 거. 그렇죠? 이때 a분의 b 나온다는 거. 그렇죠? 충분히 이해되겠죠. 그리고 여기 해가 없는 경우와 해가 모든 실수일 때 한번 봅시다. 이때 a는 0일 때죠. A는 0. A는 0일 때, a는 0일 때, a가 0일 때는 해가 없고 해가 모든 실수이다 했는데 이 내용을 그래프로 관찰해 봅시다. A가 0 되면은 이 함수 값이 어떻게 됩니까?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y는 0이 되죠. 그죠? X의 함수 값은 항상 0이 된다고, a가 0일 때는. 그리고 b는 역시 양수 0, 음수가 될 수 있겠죠. 그죠? 자, 이때 한번 봅시다. 그러면은 왼쪽에 있는 AX 그래프 A가 0일 때는 y equal 0이니까 이 빨간 거 돼 있죠. 그죠? 자, 이렇게 돼 있어. 함수값이 이렇게 돼 있다고. 함수값이 좀 더 0이라는 얘기야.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때 B 0이고 양수일 때하고 B가 0일 때 한번 봐봐. 그러면은 y 값이, 즉 1차 함수 AX의 함수값이 0이단 말이야. 0인데 B는 양수고 0이야. 근데 0이 양수하고 0보다 클 수 없죠. 그죠? 그래서 이 식을 만족하는 x의 값은 없다. 그런 얘기지. 그죠? 그리고 이때 y equal 0 함수 1차 함수 값은 0이야. 0. 그런데 상수함수 함수 값은 음이야. 그래서 부등식이 성립되죠. 그죠? 그렇죠? 그래서 이때는 이 식을 만족하는 x값은 무수히 존재하죠. 그죠? 자, 그래서 모든 실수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자, 이 그래프로 이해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야 응용 문제를 풀 수 있겠죠. 자, 기출문제 하나 보기로 하죠. 자, 이 문제를 숙달시키면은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이나 1차 부등식에 대해서는 아주 기본적인 실력을 충실히 갖추게 하는 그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당백 문제가 될 수 있죠. 자, 문제를 보시면은 이 x에 대한 부등식이 주어져 있죠. 그죠? 문자가 돼 있지. 근데 문자가 돼 있는데 이 뒤에 또 문자가 돼 있는 식이 있어. 이 조건에 의해서 이 해를 구하라 했는데 문자가 돼 있으니까 해를 구할 수 없죠. 그죠? 자, 그런데 결과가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결과가 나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결과에 대해서 역추적해서 A와 B의 관계식을 구해서 여기에 적용을 합니다. 적용을 해서 구하라는 그런 문제죠. 자, 그러면은 이것을 풀기 전에 먼저 여기 있는 박스에 있는 이 내용부터 봅시다. XB의 해가 XA 이렇게 됐어. 그러면은 이때 부등호 방향은 변함이 없죠. 그죠? 부등호 방향은 변함이 없다. 그러면은 나누는 A가 어떻습니까? 양수란 얘기죠. 그죠? 양수이기 때문에 바로 X A분의 B로 바로 나눌 수 있죠. 그죠? 자, 이렇게 나눌 수 있다고. 그렇죠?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A는 양수고 결과가 나온 A분의 B는 A가 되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되고 여기는 부등호 방향이 어떻습니까? 바뀌었죠. 바뀌었다는 말은 A가 음수란 얘기야. 그렇죠? 그래서 X를 구하면은 A분의 B가 되기는 되는데 부등호 방향이 바뀌죠. 이렇게. 그렇죠? 자, 이 내용을 알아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A는 음이 되고 A분의 B는 역시 A가 되는 이런 구조. 그렇죠? 자, 이게 가장 1차 부등식 풀이의 기본이 되는 거죠. 그죠? 이 내용을 가지고 푸는데 여기 봅시다.
A 플러스 2b 했을 때 여기도 역시 이렇게 되는데 결과가 이렇잖아. 이 말은 A 플러스 2b가 음수란 얘기죠. 그죠? 자, 여기 봅시다. A 플러스 2b에서 이거 되기 위해서는 A 플러스 2b가 음수가 돼야 된단 말이야. 그렇죠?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습니까? 결과적으로 x하고 이렇게 a 플러스 2b 분의 2a 플러스 b 이렇게 계산이 될 거잖아. 그렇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것이 1이 된다 이 말이야. 그렇죠? 그래서 여기 맞죠? 그러면은 이 식에서 A와 B의 관계가 나온다고. 결과적으로 A와 B가 같은 관계식이 나왔단 말이야. 이런 관계식이 나와서 이 내용을 가지고 대입을 합니다. 대입을 하면은 어떻습니까? 대입을 했다. 이 대입을 하니까 이런 식이 나왔어. 이런 식이. 이런 식이 나왔어. 그럼 이걸 풀어야 되잖아. 이걸 풀면은 해가 나오는 거죠. 그죠? 자, 푸는데 B가 문제잖아. B가. 그죠? B의 부호를 알면은 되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B의 부호를 모르죠. 그죠? 자, 여기 이 내용이 있잖아. A equal B라고 했죠. 그죠? 이 관계식이 A equal B라 했으니까 A equal B를 여기 조건에 대입하면 어떻습니까? 이 B가 나왔으니까 B의 부호를 찾아야 되니까 B의 식으로 나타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A를 B, A equal B니까 A 자리에 B를 대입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3B가 됐죠. 그러면은 B가 음수라는 걸 알 수 있죠. 결과적으로. 그렇죠? 그래서 B가 음수야. 그래서 이 계산할 수 있단 말이야. 자, B가 음수이므로 결과적으로 이렇게 나눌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같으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래서 값은 이런 결과가 나온다는 거. 자, 이런 내용. 그렇죠? 1차 부등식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죠. 그죠? 자, 같은 유형의 문제로 한번 살펴보기로 하죠. 자, 여러분들이 먼저 풀어보고 답을 확인하세요. 자, 여기 식이 주어져 있는데 먼저 1차 부등식 꼴로 만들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1차 부등식 꼴로 만드니까 a-b가 문자화 돼 있어. 그러면은 부호를 조사해야 되죠. 자, 결과가 이렇게 돼 있어. 부동방에 바뀌었죠. 그죠? 그래서 a-b는 음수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a-b는 이렇게 음수다 하는 걸 체크를 하고 구하니까 a-b분의 b-2 되죠. 그죠? 자, 이게 2분의 1 같아 말이야. 그래서 정리를 하니까 이런 관계식이 나왔어. 그렇죠? 자, 이런 관계식이 나왔는데 이 관계식에 의해서 이걸 풀어야 되죠. 그죠? 그래 대입을 하면 되죠. 그죠? 대입을 하니까 여기 이쁘게 3b가 어떻습니까? 그대로 3b가 나타나 있네. 그렇죠? 그대로 대입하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대입하니까 6ax하고 2a가 됐어. 자, a가 문제가 되는 거죠. 이 부호에 따라서 부등호 방향이 달라지니까. 그렇죠? 자, a의 부호를 구해야 되는데 이 식을 가지고 이 조건을 활용하면 되겠죠. 그죠? 이 조건에서 부호가 결정되니까. 그런데 a니까 b를 소거해야 되죠. 그죠? 그래서 3b, 자, b는 3분의 5a니까 b를 대입을 해. 대입을 하니까 이런 관계식이 나오죠. 그죠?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a가 양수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a가 양수니까 부등호 바뀌지 않고 바로 나누면 되겠죠. 그래서 해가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자, 그런데 여기서는 최대값을 구하라 했죠. 그죠? 최대값은 마이너스 3분의 1인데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이거죠. 여기 x 이렇게 수직선이 있단 말이야. 수직선이 있는데 제일 오른쪽에 여기에 마이너스 3분의 1이 있다 이 말이야. 그렇죠. 그리고 왼쪽에는 x의 값이 무수히 많겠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최대값 하니까 제일 오른쪽에 있는 이 값이 최대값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최대값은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부등식이 성립한다. 그때 실수의 값을 구하라 했죠. 그죠? 이때 모든 실수란 말이 붙어있네. 그렇죠. 모든 실수하면은 의미심장하잖아. 그렇죠. 자, 그럼 먼저 1차 부등식을 푸는 과정을 겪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 식을 1차 부등식 꼴로 만들어 봅시다. 자, 이렇게 만드니까 a제곱 마이너스 x의 계수가 나왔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거 딱 보면은 인수분해 할 수 있죠. 합차의 공식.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최종적으로 합차의 공식을 통해서 인수분해해서 표현을 해봅시다. 자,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이렇게 표현을 해. 자, 이렇게 표현한다고. 그런데 여기서 부등식을 했죠. 모든 실 x에 대한 1차 부등식이 아니고 부등식을 했죠. 그죠? 부등식을 했을 때 x의 계수가 0일 때와 양수일 때와 음일 때 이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죠. 그죠? 그렇죠. 그런데 이 앞에 있는 이 x의 계수는 a 값이 주어지면 수가 되니까 얘 수라고 표현해 봅시다. 수하고 이 x가 주어지고 이것도 역시 수가 되겠죠. 이런 어떤 구조가 되는데 이 x 앞에 있는 이 계수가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고 0이 될 수도 있잖아. 그렇죠? 자, 플러스 마이너스 될 때는, 양음이 될 때는 1차 부등식 조건이죠. 그죠? 1차 부등식 조건일 때는 이 두 개만 구하면 되죠. 그죠? 그런데 여기서는 부등식이기 때문에 계속 0일 때도 구해야 되겠죠. 그죠? 자, 0일 때도 구해야 된다고. 이 내용이 중요한 내용이죠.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0이 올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만일 플러스 마이너스다 한다면은 x가 어떻습니까? 해가 범위가 주어지죠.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라면 이 나누잖아. x가 뭐 분의 뭐 이렇게 나누잖아. 그죠? 그럼 x의 범위가 정해지죠. 그죠? X는 일정 범위가 정해진다고. 그러면 모든 실수 x 말이 없잖아. 그렇죠? 모든 실수 x가 되질 않잖아. 그렇죠? 이제 알겠네. 모든 실수 x라고 얘기한 것은 이 과정으로 풀라는 얘기가 아니고 이 과정으로 풀라는 얘기죠. 그죠? 자, 왜? 자, x의 값이 0이 된다면은 a가 마이너스 2가 되고 a가 2가 되면 0이 되죠. 그죠? 만일 여기 0이 되었다 하면은 x의 값은 어떤 값을 대입하더라도 어떤 x의 값에 관계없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모든 실수 x 값에 대해서 앞에 있는 이 계수가 0이니까 이 왼쪽은 전부 다 0이 되죠. 그죠? 그렇죠? 전부 다 0이 되죠. 자, 근데 위에 오른쪽에 수가 어떤 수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해가 성립할 수도 있고 성립 안 할 수도 있죠. 여기가 만일 양수가 나오면 어떻습니까? 안 되죠. 해는 없는 거죠. 그죠? 그런데 음수가 나오면 해가 되죠. 근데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성립한다 했잖아. 그래서 이 결과가 뭐가 나와야 됩니까? 음수가 나와야 되겠죠. 그죠? 음수가 나올 때 x는 모든 실수가 되겠죠. 그래서 0이 나오고 이 오른쪽에 음수가 나오는 이런 구조를 만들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 a equal 2 하면은 왼쪽이 0이 되잖아. 또 a equal 마이너스 2 해도 0이 되잖아. 이 두 케이스가 있죠. 자, 두 케이스를 봅니다. 실수 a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a equal 2일 때와 a equal 마이너스 2일 때를 봐야 되겠죠. A equal 2일 때는 0x 돼. 그죠? 그런데 대입하니까 2가 됐지. 그러면 이때는 양수이기 때문에 여기는 0인데, 그죠? 2보다 클 수는 없잖아. 그래서 x를 만족하는 값은 없다 이 말이야. 해가 없다. A가 마이너스 1 때는 0이 되죠. 그죠? 근데 마이너스 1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10이 됐어. 그래서 해는 모든 실수가 될 수 있다. 이렇게 할 수 있죠. 그죠? X는 모든 실수가 된다 이 말이야. 그렇죠? 자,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죠. 여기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 여기 있죠. 그죠? 자, 부등식 ax 플러스 b에서 해가 없다 할 때는 A가 0이고 A가 0이고, 그죠? 이 앞에 있는 x의 개수가 0일 때, 개수가 0일 때, 그러면 이 전체는 0이 되죠. 그때에 따라서 b에 따라서 해가 있다 없다가 결정이 되죠. 그죠? 자, 이런 구조. 이런 구조를 잘 익혀 놔야 되겠죠. 그죠? 자, 여기 이 내용은 한 번 더 적어 본 겁니다. 이때 왼쪽이 0이 되는 케이스, 0만 되면 x에 관계없이, 그죠? 마이너스가 되면은 모든 실수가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해석이 되겠죠?